이재명 대통령이 말한 끊어버리면 혼자 남는다 라는 이 메시지는 과연 누구에게 한 말일까요?
한일 관계에 대해 몇 가지 여쭤보고 싶습니다. 최근에 그 한일 그 국방 당국 간의 그 협력이 잘 되지 않는 경우도 있었습니다. 그리고 그 사도광산 문제도 아직은 한일 간의 그 의견이 일치하지 않는 부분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러한 문제를 어떻게 극복하고 앞으로 그 한일 관계를 어떻게 해 나가실지 궁금합니다.
국가 간 관계는 매우 복잡하지요. 역시 뭐 개인과 비슷합니다. 문제가 있다고 다 단절하면 아마 마지막에는 나 혼자 남아서 외로워질 것 같아요. 저는 한일 관계도 그렇다고 생각합니다. 협력할 게 많습니다. 독도를 둘러싼 감정적 갈등, 이건 현실적 갈등은 아니죠. 그 대한민국이 실효 지배하고 있는 명백한 대한민국 영토인데 뭐 그 누가 뭐라고 한다는들 그 뭐 상관이 있어요. 사실은 모른 척하는 게 최고긴 한데, 그러나 어쨌든 그것도 감정적인 요소죠. 사도광산 같은 과거사 문제, 이런 문제들도 사실은 그렇게 깔끔하게 해결된 건 아닌 게 분명합니다. 그러나 또 이것도 하나의 과제로 우리가 안고 있으면서 그것 때문에 다른 영역까지 다 연결시켜서 다 포기할 필요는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. 우리가 협력해서 얻을 건 얻으면서 또 일방만 득을 보는 게 아니라 호혜적인 입장에서 모두가 서로 도움이 되는 길을 찾아서 협력하고, 또 해결되지 않은 미완의 과제들은 미완의 과제대로 이렇게 또 논의하고 조금씩 조금씩 해소하고 해가면 되지 않겠냐, 그렇게 생각합니다.